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 Futur EV Korea Vehicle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미래 전장의 game changer, 대한민국이 개발한 AI 자율방어 터렛에 대한 리뷰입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의 집약체로 불릴 만큼 혁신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관, 내부 구조, 성능, 안전 기능, 그리고 이 제품만의 독특한 강점과 가격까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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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녁 명중 익스테리어 외관 디자인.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이 터렛의 첫인상은 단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공상과학 영화 속 현실화된 무기. 메탈릭 실버와 블루 네온 라인의 조화가 미래적인 느낌을 극대화합니다. 총신은 여섯 개의 회전식 배럴로 구성되어 있으며 열 배출구 주변으로는 고열 내성을 가진 세라믹 합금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대한민국 국기가 새겨져 있어 기술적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듀얼 센서와 광학 카메라는 적외선 야간거리 감지까지 완벽히 수행하며 기계적인 정밀함과 아름다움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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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인테리어 내부 구조. 내부는 완전한 디지털 제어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I 코어는 중앙의 투명 블루 패널 안에서 빛을 내며 작동 상태를 표시합니다. 이 AI 모듈은 자율 판단, 목표 추적, 환경 분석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부품은 모듈식 구조로 설계되어 빠른 정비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또한 내부에는 냉각 유닛이 내장되어 장시간 작동 시에도 과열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엔지니어들은 이 시스템을 전장의 슈퍼컴퓨터라고 부를 정도로 완성도 높게 제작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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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퍼포먼스 성능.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I 자율방어 터렛의 사격 속도는 분당 수천 발에 달하며 목표 인식 속도는 인간 반응의 스무 배 이상 빠릅니다. 자체 에이아이는 주변 환경의 쓰리디 맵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이동하는 표적도 정확히 추적합니다. 사정거리는 약 삼 킬로미터 이상이며 바람, 지형, 조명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전력 효율성도 뛰어나며 태양광 보조 전원과 고성능 배터리 시스템을 병행하여 최대 마흔여덟 시간 연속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퍼포먼스 덕분에 실제 전투뿐만 아니라 국경 방어, 군사 기지 보호에도 이상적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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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safety features 안전 기능. AI 무기라고 해서 위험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시스템은 철저한 안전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 모든 작동은 다중인증을 통해 승인된 인원만 접근 가능합니다. 둘째, 에이아이는 인간 식별 알고리즘을 탑재해 민간인이나 아군을 절대 공격하지 않습니다. 셋째, 비상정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중앙통제실에서 언제든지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부 공격 시 자동 잠금 및 자가 보호 모드로 전환되어 장비 자체를 보호합니다. 이 모든 시스템은 군사용뿐 아니라 향후 재난 구조나 시설 방호용으로도 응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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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 unique selling points 독특한 강점. 이 제품의 가장 큰 강점은 AI 자율 판단 능력과 국산 기술력입니다. 대한민국 연구진이 독자 개발한 딥러닝 기반 에이아이는 단순 명령 수행을 넘어 전술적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자동 방어 시스템과 달리 외부 네트워크 없이도 독립적으로 작동할 수 있어 해킹이나 통신 장애에 강합니다. 디자인 또한 매우 컴팩트하며 이동식 플랫폼에 설치하면 어떤 지형에서도 즉시 배치할 수 있습니다. 특히 blue line 엘이디 조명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장비 상태를 시각적으로 알려주는 스마트 라이트 시스템으로 기능합니다. 이런 점들이 바로 한국형 AI 방어 시스템의 독보적인 매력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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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price 가격. 현재 프로토타입 기준으로 추정되는 가격은 약 이백오십만 달러에서 삼백만 달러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 단가가 크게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기술 수준, 내구성, 자율 시스템의 완성도를 고려하면 이 가격은 오히려 합리적이라고 평가됩니다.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민간 보안 기업에서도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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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무늬 깃발 conclusion 결론. 정리하자면 한국의 AI 자율방어 터렛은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신적인 장비입니다. 완벽한 외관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철저한 안전 기능, 그리고 독자적인 AI 기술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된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첨단 로봇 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기술이 국방은 물론 민간 분야에서도 어떻게 발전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Futur EV Korea Vehicles 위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